노래가 나오면 나오시면 돼요. 여러분 많이 환영해주세요. 노래 나오면.
입장, 입장.
입장해야죠. 아이고, 뭔가 이상하네요.
인사해야지, 인사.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지속하심 소그룹의 강찬웅 리더와 소그룹원인 하진이 오늘 참여해 주셨습니다. 자, 인-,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각자 한번 그러면은 자기소개 먼저 하는 시간을 잠깐 가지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
네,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속하심 소그룹의 리더를 맡고 있는 강찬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도 지속하심 소그룹의 이십일 기 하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 그 처음 나왔는데 좀 느낌이 어떤지 한마디 한번 해줄래요?
아, 처음에는 가볍게 나왔는데 되게 여기 있으니까 떨리네요.
네.
<laughs> 제가 뭐가 된 것 같아요.
뭐 내가 <laughs> 특별 게스트.
<laughs>
<laughs> 하진은 어때요?
신기합니다.
신기해. <laughs> 신기해. 어떤 느낌 어땠어요? 왔을 때?
여기 화면에 노트북 있는 게 이거 보는 게 신기해요.
음. 음. 아, 신기해요?
이렇게 내 핸드폰만 보던 게 이렇게 보니까 되게 신기합니다.
아. 음. 아. 아, 그렇죠. 근데 좀 뭔가 첨단 시설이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오늘 이, 이 모임을 위해서 일주일, 일주일 전부터 여러분들을 섭외했습니다. 다음 또 게스트에는 또 여, 여기에 같이 참여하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 또 저희가 섭외해서 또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여기 참여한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고 또 근황과 또, 어, 간단하게 얘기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근데 요즘에 교회에서 이제 오프라인으로 예배를 지금 좀씩 드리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온라인 예배와 또 오프라인 예배 드리고 있는데 또 어떠한 점이 다른지 한번, 어, 느낀 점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드릴 때는 아무래도 스마트폰으로 많이 하게 되잖아요.
음.
스마트폰을 하다 보면은 알림이 올 때가 있어요. 다른 알림들이. 그러면 자꾸 좀 정신이 팔리는 게 있는데 현장에서 오면은, 현장에서 예배를 드리면은 그래도 좀 뭔가 집중을 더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현장이 좋긴 한데 오늘 오는데 날씨가 너무 뜨겁더라고요. 그래도 에어컨이 있으니까 현장이 더 좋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음. <laughs>
어, 저는 이제 집에 있기 너무 답답하고 저는 진짜 약간 정신이 좀 없던 것 같아요. 자꾸 집에 있으면 자꾸 먹게 되고 보는 게 집중이 안 되고 너무 답답하기도 해서 교회에서 어차피 교회 가서 나가서 찬양 들은 게 저는 찬, 말씀보단 찬양을 더 좋아해서 찬양을 더 위- 진심적으로 많이 부르고 싶더라고요, 나가서. 그래서 계속 예배 드릴 때 항상 나오도록은 하고 있습니다.
음.
집에 있기 너무 심심하고 싫어요.
요즘에 그러면은 어떻게 진행, 제가 소식을 들은 게 있는데 옆에 끝에 있는 그 지속하신 리더가 최근에 기쁜 소식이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우리 한번 기쁜 소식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제가 취직을 하게 됐습니다.
오! <laughs>
와! 요 근래 취직하신 분들 소식이 많이 들려서 저도 같이 기뻤는데요. 근데 저는 이제 취직한 지가 딱 한 달 됐습니다. 어, 어저께부로 딱 한 달이었고, 저는 그 변압기라는 장비에 이제 감시장치를 이제 납품하는 업체에서 엔지니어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요즘 너무 많이 혼나고 있어요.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세요. <laughs> 아, 항상 글씨 쓰는데 폰트랑 점 뭐 그런 거 사소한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뭐 내가 하는 거는 이제 나열이다.
왜 혼나, 왜 혼나고 있어요? 왜?
너는 정리를 해야 된다. 사, 대학교 사 년 나왔으면은 정리를 할 줄 알아야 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매번 혼나고 있습니다. <laughs>
취업하게 됐는데 준비하는 과정 같은데 좀 어려운 거 없었어요? 아니면 어떤 또 인도하심이 있었는지 그런 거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아, 그런, 제일 먼저 생각나는 거는 제가 회사가 좀 거리가 멉니다. 마포에 있어가지고 매일 한 시간 반씩 출퇴근을 해요. 하는데 제가 올 초에 말레이시아 선교를 갔다 왔어요.
음.
그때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이제 큐티 하는 게 제 다짐이었는데, 네, 했어요.
여섯 시, 와.
했는데 이제 점점 힘들어지다가 다시 제가 여섯 시에 일어나는 상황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이제 일 분 기도도 참여를 하고 이제 열심히 하-, 하려고 그런 상황을 주신 게 아니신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여섯 시에 잘 일어납니다.
어. 기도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아침마다 지하철 타고 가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하진이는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잠깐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저번 주 수요일부터 이제 일하는 데에서 이제 이 년 기간이어서 이 년 끝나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음, 다음 그러면 계획은 어떻게 돼요? 다음 계획.
일단은 고용센터에서 뭔가 알아보려고는 하는데 아직 직장에서 일 처리가 아직 안 돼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은 놀고 있습니다.
음, 놀고 있군요. 뭐 재밌는 거 하고 있어요? 노는 거, 노는 거 중에서?
그냥 집에서 멍 때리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멍 때린다고? <laughs> 멍 때린다 얘기 들으니까 제가 재밌는 걸 들었는데, 여러분 불멍이라고 알아요? 불멍?
불멍?
네.
어, 아는 사람 있어.
불, 불 보면서 멍 때리는 거.
오. 네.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불멍이란 게 있어요. 그거 파는 건데 이 불 모양으로 된 그런 불 같은 게 있어. 나, 그 불 같은 모양이 있어. 그거 보면서 멍 때리는 거예요. <laughs> 음.
그리고 있잖아요. 다이어트도 이제 자꾸 하려는데 마음 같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다이어트 준비하고 있어요? 여기 다이어트 항상 해야 될 사람 있어요, 옆에. <laughs>
여기는 양보하고 저희가 더 생각해요.
네. 또 이제 또 질문할 게 있는데, 찬웅이가 작년에 또 이제 저랑 또 같이 제자반 하면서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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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자친구가 작년에 생겼거든요. 와, 그래가지고 지금 잘 만나고 있어요. 또 만나는 과정과 또 요즘에 또 어떻게 데이트하고 있는지, 또 싸우지는 않은지, 요즘에 또 러브 러브한지 네, 궁금합니다. <laughs>
어, 지금 아직 잘 만나고 있고요. 음, 아직 교회를 다니지 않는 친구여서 이제 교회에 뭐 소개시켜주거나 그런 거는 아직 좀 조심스러운 상태고요. 어, 지금 요즘에 데이트를 하면은 그냥 손잡고 공원 같은 데 걸어 다니는 게 전부인 것 같아요. 어디 좀 사람 많은 곳이나 그런 데 가는 거는 좀 조심스러워서 어, 어제도 만났는데 그 뭐였지? 어딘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걸어 다녔어요. <laughs> 근데 너무 이제 더러, 더워가지고 이제 색다른 곳을 물색해봐야 되는데 좋은 거 있으시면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오히려 좀 알려주셔야 돼요.
<laughs> 아유, 저도 몰라요. 알려주세요, 많이.
여러분 그 찬웅이 연락처 다들 있으시죠? 그 제가 요즘 느낀 건데 프로필 사진을 보면은 아주 눈에서 하트가 나와요. <laughs> 프로필 사진 보면은 지금 여자친구랑 같이 찍은 사진 있는데 한번 보세요. 그럼 아주 얼굴에서 그냥 하트가 나와가지고 얼굴 행복해 항상.
어, 왜 이렇게 땀이 나는 것 같죠?
<laughs> 네, 행복한 생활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덥네.
네. 아, 그렇군요. 보기 좋습니다. 네, 또 좋은 소식 있으면 또 알려줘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하진이는 그러면은 요즘에 뭐, 음, 특별하게 취미 같은 거, 취미 활동 같은 거 하는 거 있어요?
아직까지는 못 찾고 있습니다.
찾고 있어요?
못 찾고 있... 집에서 그냥 밖에서 산책은 하려고는 하고 있습니다.
음, 산책.
네, 저희 동네가 이제 동변마을 카페 거리예요.
음.
거기에서 이제 운동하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그냥 돌고 있습니다.
음. 동편마을에 카페, 거기 참 카페 뭐야 되게 분위기 좋은 데 되게 많잖아요.
네, 코로나 <laughs> 근데 코로나 속에서도 사람들이 차를 많이 마시러 오더라고요.
알려줘요 여기 옆에. <laughs> 음.
참 대단하다 생각해요.
음. 동편마을에서 혹시 찬웅이 만나면은 지나가다 만나면 모르는 척 알겠지?
제보해주세요.
아, 저 몰래 다닙니다. 저 몰래 다녀요.
연락만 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찬웅이하고 또 하진이하고 얘기했는데 또 이제 직장 생활 하고 있고 또 하진이는 또 지금 잠깐 직장 쉬고서 쉬면서 다음 스텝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앞으로 또 앞으로 계획 가운데 또 본인들이 또 계획하는 것들 가운데 기도 제목 같은 것들이 있을 텐데 또 어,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들 기도 제목도 앞으로 계획들에 대해서 좀 천천히 얘기해 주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
아, 저는 요즘 회사에 이제 적응하는 게 가장 좀 큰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힘든 가, 회사 적응하는 게 힘들지만 그 중에 그 가운데서도 이제 믿음 생활 지켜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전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여자친구 얘기가 없네.
여자친구는 네, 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싸우지 않게? 네, 그렇습니다. 여자친구, 이거 여자친구도 보게 될 텐데 여자친구 얘기를 안 하면 어떡해요. 지금 녹화하고 있는데. <laughs>
네, 이거 편집 가능하죠?
네, 그렇군요. 네, 하진이도 얘기해줘요.
저는 일단은 이제 일하면서 약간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 피부가 접촉성 피부염이 좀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쉬는 동안 지루하지 않고 제 건강 유지 잘 할 수 있도록 또 살 열심히 뺄 수 있도록 진짜 제가 의지가 잘 많이 약해져서 의지로 많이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많이 기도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어, 찬웅이와 하진이의 또 기도 제목들 근황도 들으면서 또 같이 기도해주고 또 다음 차례는 여기 같이 참여한 여러분들이 또 될 수 있습니다. 또 다음에 <laughs> 어, 갑자기 누가 소리내. <laughs> 다음 모임에 또 여러분들을 또 추천해서 또 받아온, 어, 데려 모셔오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찬웅이하고 하진이 이제 혹시, 어, 이 자리에 또 릴레이로 또 누군가 한번 추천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을 이유와 함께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저는 원우!
<laughs> 이유가 왜 이유, 이유. 갑자기 음.
그냥 같은 예배팀으로서 그냥 얘기하고 싶었어요.
원웅이 오면 여기 음식 가지고 오나요?
네.
아, 어, 맛있는 거 가지고 오나요?
어, 맛있겠다.
여기서 만들어요.
이현우? 여기서 만드나? <laughs> 여기서 만드나요? <laughs> 지금, 지금 제꼈어요. 네.
다음 주에 쿠킹 클래스.
네. 쿠킹 클래스 갑니까? 이현우? 마이크 열고 대답 좀 해주세요.
오늘 미안해. 미안해.
대답 좀 해주세요, 이현우.
뭐요?
<laughs> 쿠킹 클래스 가능합니까?
어, 어, 생각해 볼게요.
미안해요.
알겠습니다. 네. 찬웅이도 한번 지목해주세요. 뭐.
저는 음, 유진이 누나요.
아, <laughs> 유진이 저번 주에 이어서 두 표 나왔습니다. 두 표.
와,
근데
아이고,
좋겠다. 인기가.
유진이가, 유진이가 두 명인데 누구 유진이를?
조만간, 조만간 와야겠네. 아, 누나라 그랬어, 누나라 그랬어.
아, 누나요.
어.
헷갈려.
네. 이유와 함께, 이유와 함께.
아, 유진이 누나가 요번에 시험 끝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즐거운 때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나눴으면 좋겠다 싶어서 지목을 하게 됐습니다.
네, 유준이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켜고 한마디 해주세요. 마이크 켜고.
들리세요?
네.
네.
네, 시험 끝나면 꼭 한번 가겠습니다.
어, 예.
네, 오.
와우, 감사합니다.
네, 네.
시험 이제 다음 주면 끝나거든요. 이제 곧 오겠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자리에 이제, 아, 소그룹 별로 이제 또 두 명씩 정도씩 해가지고 이제 자리 저희가 모실 거거든요. 오면은 또 이제 재밌는 또 이 토크와 함께 또 돌아가는 지체들에게 또 저희가 또 조그마한 선물을 보내드리니까 네, 많이 또 기회가 됐을 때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아, 내가 말도 참. 삼십오, 삼십오 근데 진짜 인간 최악은 아닌 것 같아.
네, 오늘은 강찬웅 형제와 하진 자매 같이 함께 인터뷰하고 또 요즘 근황 나누고 기도 제목까지 나누었습니다. 이 친구 두 명 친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 많이 해주고 또 같이 연락도 하면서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회사에서 조금씩 아니면
지금 한번 가르쳐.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게스트가 찾아와 주셨어요. 날씨가 진짜 더운데도 끝까지 오물, 끝까지 오물, 끝까지 오물.